안녕하세요. 카뷰어입니다. 현대자동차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고품격 세단 그랜저의 연식 변경 모델 이공오육 그랜저를 이번 이십일 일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요 선호 사양을 각 trim별로 기본화하고 스페셜 trim을 새롭게 추가해 상품성을 강화한 것이 특징인데요. 과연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 무엇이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저희 카뷰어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 trim, 프리미엄의 기본화된 사양으로는 천연 가죽 시트와 일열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스마트 키를 인식하고 자동으로 트렁크를 개방하는 스마트 파워 트렁크가 적용되었습니다. 중간 trim, Exclusive의 기본화 사양으로는 터치 형식으로 다양한 기능을 통합 제어할 수 있는 십 점 이오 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하거나 주행 상황과 음성인식에 연동하여 내부 분위기를 조성하는 interactive ambient mood lamp가 기본화 사양으로 들어갔습니다. 최상위 trim인 캘리그래피의 경우 빌트인 캠 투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을 기본 사양으로 적용해 운전 편의를 넓혔습니다. 이번 연식 변경을 통해 새로 추가된 trim으로는 고객 다수가 주로 선택하거나 선호한 사양을 대폭 적용한 스페셜 trim, 아너스를 새롭게 마련하여 선택의 폭을 확대했습니다. 아너스 trim은 Exclusive trim의 기본 품목에 전방 충돌 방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투, Advanced 후석 승객 알림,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내비게이션 기반 smart cruise control, 현대 스마트 센스 투 사양을 기본으로 적용하였으며 몰입감 높은 사운드를 제공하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패키지, 주행 중 발생하는 노면 소음을 줄여주는 Active Road Noise Control, 뒷좌석 승객도 오디오를 컨트롤할 수 있는 이 열 고급형 armrest, 기존 캘리그래피 trim 전용으로 선택이 가능했던 블랙 잉크 전용 외관 디자인, 캘리그래피 전용 십구 인치 알로이 휠 and 타이어를 기본 외장 사양으로 갖췄으며 순차 점등 방향지시등과 dynamic welcome light, 그리고 스마트 키를 무상으로 지급하여 고품격 세단의 고급감을 보다 합리적으로 접할 수 있게 구성되었습니다. Trim별로 사양이 기본화되면서 선택 옵션의 구성 사양도 변경되었는데요. 기존 프리미엄 초이스는 일열 통풍 시트와 천연 가죽 시트가 빠진 컨비니언스로 개편되고 가격은 육십만 원에 책정되었습니다. 기존 현대 스마트센스 투는 디지털 캠 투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이 추가로 구성된 현대 스마트센스 투 플러스로 판매되며 적용 가격은 백삼십오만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판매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Powertrain별로 이공이육 그랜저의 가격은 가솔린 이 점 오 모델 프리미엄 삼천칠백구십팔만 원, Exclusive 사천이백팔십칠만 원, 아너스 사천오백십삼만 원, 캘리그래피 사천칠백십만 원이며 가솔린 삼 점 오 모델 프리미엄 사천사십이만 원, Exclusive 사천오백삼십만 원, 아너스 사천칠백오십칠만 원, 캘리그래피 사천구백오십사만 원. 하이브리드 모델 판매 가격은 프리미엄 사천삼백오십사만 원, 익스클루시브 사천팔백사십삼만 원, 아너스 오천육십구만 원, 캘리그래피 오천이백육십육만 원입니다. 각 트림별로 편의사양과 안전사양이 기본화되면서 가솔린 이 점 오 모델을 기준으로 지난 연식과 가격 비교를 해보았을 경우 프리미엄은 팔십칠만 원, 익스클루시브는 구십사만 원, 캘리그래피는 육십일만 원이 인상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연식 변경을 마친 현대의 프리미엄 중형 세단 이공이육 그랜저의 변경점과 가격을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연식 변경은 추후 있을 그랜저의 페이스리프트를 공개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선보이는 완성형 패키지로 보이는데요. 전체적으로 인상된 가격으로 여러모로 고객들마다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지만 최상위 트림에서만 선택할 수 있던 디자인 옵션과 고객의 수요가 많았던 옵션을 기본으로 갖춘 아너스 트림의 추가로 구매 가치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여러분들의 차량 구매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카뷰어였습니다.